칠. 소셜미디어 플랫폼의 자체 프로모션 전략. 소셜미디어에서 성공적인 자기 홍보의 비결을 배우고 싶나요? 이 장에서는 오늘날 인기 있는 소셜 네트워크에서 자신을 돋보이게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설득력 있고 전문적인 프로필을 만들고 콘텐츠 참여를 위한 전략을 개발하고 네트워크를 성장시키고 청중과 소통하고 접근 방식을 측정 및 조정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장에서는 소셜미디어의 힘을 활용하여 자신과 자신의 작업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홍보하는 동시에 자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인정과 성공을 얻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자기 홍보를 한 단계 더 발전시켜 세상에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길 준비를 하세요. 인정과 성공을 얻으세요. 소셜미디어에서 자기 홍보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세요. 소셜미디어 플랫폼 이해. 경력을 시작하려면 다양한 유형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이해하고 필요에 맞는 플랫폼을 선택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으므로 신중하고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에 따라 두 개 이상의 플랫폼을 사용하고 싶을 수도 있지만 너무 얇게 퍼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가장 인기 있고 널리 사용되는 소셜미디어 플랫폼에는 트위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및 링크드인이 있습니다. 이러한 각 플랫폼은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며 다양한 기능과 도구를 제공합니다. 트위터에서 사용자는 자신의 팔로워에게 짧은 텍스트 기반 메시지를 게시합니다. 네트워킹, 업계 뉴스 확인, 같은 생각을 가진 전문가와의 연결에 적합합니다. 팔로워와 빠른 업데이트를 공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사용자는 고품질의 사진과 비디오를 게시합니다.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콘텐츠를 제시하고 창의성을 입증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사진작가, 인플루언서, 모델 등 다양한 창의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는 데도 좋습니다. 페이스북은 친구 및 가족과 연락을 유지하고 팔로워와 소통하는 데 적합합니다. 업데이트와 메시지를 게시하고 그룹을 생성 및 가입하고 라이브 이벤트를 주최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튜토리얼, 노하우, 실시간 채팅 등 고품질 동영상을 스트리밍할 수 있는 완벽한 플랫폼입니다. 또한 팔로워를 위한 매력적이고 유익한 콘텐츠를 만드는 데에도 좋습니다. 링크드인은 비즈니스 전문가가 선택하는 최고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입니다. 주로 다른 전문가와의 연결, 새로운 직업기회 발견 및 기술 홍보에 사용됩니다. 이러한 플랫폼 전반에서 도달 범위와 참여를 극대화하려면 모범 사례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게시물을 올리고 시청자와 관련된 콘텐츠를 공유하고 팔로워와 소통할 때 어조에 유의하세요. 또한 해시태그, 스토리, 검색 기능 등 각 플랫폼이 제공하는 기능과 도구에 주목하세요.
팔로워의 관심을 끌고 콘텐츠를 선보일 수 있도록 시각적인 요소를 사용하세요. 사용 가능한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이해하고 모범 사례를 준수함으로써 효과적이고 매력적인 존재감을 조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매력적이고 전문적인 프로필 만들기. 매력적이면서도 전문적인 프로필을 소셜미디어에 만드는 것은 자기 홍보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이는 잠재적인 고용주와 동료에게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종류의 일을 하는지 보여줍니다. 매력적이고 전문적인 프로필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몇 가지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사진 및 배너. 매력적이고 전문적인 디스플레이 사진 및 배너를 만들 때 여러분의 개성과 관심사를 반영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하는 일의 유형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공해야 합니다. 전문적으로 보이고 품질이 뛰어난 이미지나 배너를 사용하세요. 사용자 이름. 적절한 사용자 이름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브랜드를 반영하고 기억하기 쉬운 것이어야 합니다. 사용자 이름에 숫자나 기호를 사용하면 사람들이 여러분의 프로필을 찾기가 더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약력. 설득력 있는 약력을 작성하는 것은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자신이 하는 일에 왜 열정을 갖고 있는지 사람들에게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에는 업무 경험, 교육 및 기타 관련 정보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또한 이를 사용하여 자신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와 현재 작업 중인 작업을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음성 및 톤. 음성 및 톤을 설정하는 것은 매력적이고 전문적인 프로필을 만드는 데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표현하고 싶은 성격의 유형을 생각해보고 사용하고 싶은 언어와 어조의 유형을 결정하세요. 가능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다음 팁을 따르면 소셜미디어에서 자신을 홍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매력적이고 전문적인 프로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술을 실험하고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기술을 찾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약간의 노력만 하면 소셜미디어에서 매력적이고 전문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경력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콘텐츠 전략 개발. 소셜미디어 플랫폼에 대한 효과적인 콘텐츠 전략을 갖추면 더 많은 팔로워를 유치하고 더 많은 참여를 유도하며 강력한 온라인 입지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잠재 고객과 관련성이 있고 관심을 끄는 효과적인 콘텐츠 전략을 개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련성이 높고 흥미로운 콘텐츠 만들기. 콘텐츠 전략 개발의 첫 번째 단계는 청중과 그들이 가장 관심을 갖는 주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타겟 청중이 누구인지, 그리고 어떤 종류의 콘텐츠가 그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킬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콘텐츠는 재미있거나 유익하거나 교육적인 방식으로 가치나 통찰력을 제공해야 합니다.
일관성의 중요성. 콘텐츠를 게시할 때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팔로워가 언제 여러분으로부터 게시물을 기대해야 할지 모른다면 여러분과 적극적으로 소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게시 빈도가 어떻게 될지 파악하고 이를 고수하세요. 매일, 매주 또는 그 사이. 여러분이 만드는 콘텐츠 유형은 여러분의 브랜드 및 메시지와도 일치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아이디어 생성. 콘텐츠에 대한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영감을 얻기 위해 소셜미디어에서 업계 관련 계정을 찾아보고 트렌드 주제를 조사하고 팔로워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무엇인지 주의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창의력을 발휘해보세요. 팔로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이 어떤 종류의 콘텐츠에 관심을 가질지 생각해보세요. 다양한 콘텐츠 유형에 대한 모범 사례. 사용 중인 소셜미디어 플랫폼에 따라 게시하는 콘텐츠가 달라집니다. 각 플랫폼에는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과 도구가 제공됩니다. 예를 들어 인스타그램에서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게시할 수 있고 트위터에서는 짧은 광고문이나 트윗을 게시할 수 있습니다. 눈에 띄고 상호작용을 장려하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각 플랫폼의 다양한 콘텐츠 유형에 대한 모범 사례를 읽어보세요. 시간을 들여 효과적인 콘텐츠 전략을 수립함으로써 타겟 고객에게 다가가고 강력한 온라인 입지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콘텐츠를 사용하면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팔로워와 더 깊은 수준에서 소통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를 성장시키세요. 주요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구축하고 업계 관련 계정을 팔로우하고 참여하는 것이 항상 중요합니다. 연결을 만들고 그룹에 가입하는 것은 해당 분야 내에서 더 넓은 범위를 확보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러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는 소셜미디어입니다. 이러한 플랫폼은 해당 분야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팔로우하고 청중과 상호작용하며 업계 전문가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소셜미디어에서 더욱 눈에 띄는 첫 번째 단계는 매력적이고 전문적인 프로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는 방문하는 모든 사람에게 디스플레이 사진, 배너, 사용자 이름 및 약력을 통해 여러분이 누구인지 알게 되므로 지속적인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프로필이 브랜드와 가치를 정확하게 반영하는지 확인하세요. 이 작업을 완료하면 업계의 주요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 연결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관련 해시태그, 주제, 대화를 검색하고 사려 깊은 통찰력을 바탕으로 게시물에 반응하거나 댓글을 달아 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영향력 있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이 영향력 있는 페이지의 콘텐츠를 공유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 단계는 콘텐츠 전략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청중과 관련성이 있고 관심을 끄는 콘텐츠를 게시할 수 있습니다.
만들고 싶은 콘텐츠 유형, 게시 빈도, 사용할 목소리 톤을 결정하세요. 여러분의 콘텐츠가 타겟 청중과 일관되고 관련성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도달 범위를 더욱 확대하려면 관심 분야와 목표에 맞는 그룹에 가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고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듭니다. 또한 자신과 자신의 작업을 소개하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목표한 결과를 달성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접근 방식을 측정하고 조정해야 합니다. 게시물과 상호작용에 대한 분석을 분석하면 어떤 전략이 효과가 있고 어떤 전략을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도달 범위와 참여도를 극대화하려면 이러한 통찰력을 활용하여 접근 방식을 조정해야 합니다. 이러한 단계를 따르면 여러분은 해당 업계의 전문가가 되어 매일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길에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셜미디어가 제공하는 모든 기회를 활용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을 어디로 데려갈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청중과의 소통. 잠재 고객과의 소통은 소셜미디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여러분은 추종자들과 관계를 구축하고 그들이 자신의 의견을 들어준다는 느낌을 주고 그들의 삶의 가치를 더하고 싶어 합니다. 청중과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화 curating. 청중과 소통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팔로워에게 관련성이 있고 흥미로운 대화를 선별하는 것입니다. 이미 시작된 대화를 찾거나 새로운 대화를 시작하여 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팔로워가 열정적으로 토론하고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에 대해 생각하고 흥미롭고 의미 있는 대화를 촉발할 게시물을 작성하세요. 자극적인 주제와 여론조사 만들기. 대화를 curating하는 것 외에도 자신만의 주제와 설문조사를 만들어 참여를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주제와 설문조사를 만들 때 브랜드나 업계와 관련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렇게 하면 팔로워가 콘텐츠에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질문을 하고 청중이 답변 중 하나에 투표하도록 독려하는 것은 팔로워가 대화에 참여하도록 하는 또 다른 좋은 방법입니다. 메시지 및 댓글에 답장하기. 여러분의 팔로워들은 여러분이 그들의 댓글과 메시지에 응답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따라서 받은 메시지나 댓글에 즉시 회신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신뢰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며 대화를 계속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Direct messaging을 통한 관계 구축. 다이렉트 메시지는 팔로워와 소통할 수 있는 또 다른 좋은 방법입니다. 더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들과 소통하기 위해 다가가세요. 질문하고 유용한 리소스를 제공하고 다른 곳에서 시작된 대화에 대한 후속 조치를 취하세요. 다음은 소셜미디어에서 청중과 소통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입니다. 의미 있는 대화를 만들고 여론조사와 주제를 시작하고 메시지에 응답하고 direct messaging을 통해 관계를 발전시킴으로써 참여도가 높고 충성도가 높은 추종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접근 방식 측정 및 조정.
이 섹션에서는 소셜미디어에서 도달 범위와 참여를 극대화하기 위해 전략을 측정하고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성공 여부를 측정하는 것은 전략을 수립하고 조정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게시물에 대한 좋아요, 댓글, 공유 수부터 팔로워 수까지 모든 것을 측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셜미디어 활동의 성공 여부를 측정하면 효과적인 것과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으므로 필요한 경우 접근 방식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분석은 소셜미디어에서의 성공을 측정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링크드인과 같은 플랫폼에는 모두 성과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는 자체 분석 대시보드가 있습니다. 제공된 분석을 통해 게시물과 캠페인의 성과를 분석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는 주요 통찰력을 발견하고 성과를 경쟁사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 성과에 대한 통찰력을 찾는 것도 전략을 수립하고 조정하는 데 중요합니다. 통찰력을 통해 청중이 콘텐츠에 어떻게 참여하는지, 그리고 그들에게 가장 적합한 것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주제에 관한 게시물이 평소보다 더 많은 참여를 얻고 있다면 이는 향후 콘텐츠 개발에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통찰력입니다. 전략을 조정할 때는 유연성과 대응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셜미디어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으며 변화에 발맞춰 나가야 합니다. 이는 최신 동향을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전략을 이해하고 필요에 따라 접근 방식을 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게시물 유형을 찾기 위해 다양한 게시물 유형, 플랫폼, 해시태그 및 기타 전술을 실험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성공을 측정하고 성과에 대한 통찰력을 찾으면 소셜미디어에서 도달 범위와 참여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전략을 만들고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전략을 사용하면 소셜미디어에서 강력하고 효과적인 입지를 구축하여 더 많은 팔로워를 유치하고 참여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 이 장에서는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성공적인 자기 홍보 전략을 수립하는 방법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우리는 사용 가능한 다양한 플랫폼을 이해하는 기본 사항과 매력적이고 전문적인 프로필을 만드는 방법을 다루었습니다. 또한 콘텐츠 전략 개발, 네트워크 성장, 청중 참여, 접근 방식 측정 및 조정의 중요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러한 전략을 따르면 소셜미디어를 사용하여 자신을 성공적으로 홍보할 수 있습니다. 자기 홍보를 위해 소셜미디어를 사용할 때 피해야 할 일반적인 실수. 많은 사람들은 온라인 존재를 만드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소셜미디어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청중과 적극적으로 소통해야 합니다. 정기적으로 콘텐츠를 게시하고 메시지와 댓글에 응답하면 관계를 구축하고 기억에 남을 수 있으며 팔로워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또 다른 실수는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을 그대로 따라하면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의 접근 방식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목표에 따라 고유해야 합니다. 타겟 고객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진정한 메시지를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또한 자신의 접근 방식을 측정하고 조정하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어떤 일이 다른 사람에게 효과가 있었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에게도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데이터를 분석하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실험해보면 무엇이 효과가 있고 무엇이 효과가 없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노력을 최적화하고 청중의 참여를 더 효과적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로를 계획할 때 감성지능을 개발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습니다. 이는 자신의 감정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감정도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함께 일하고 공통점을 찾는 데 귀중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여러분의 경력 경로를 최대한 활용하는 열쇠는 창의적이고 진정성 있으며 그 과정에서 학습하고 조정하는 데 열려 있는 것입니다. 기본 사항을 이해하고 자신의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은 꿈의 경력을 쌓는 데 도움이 됩니다.